하루 삼십 분 집에서 노트북만 켰는데 첫 주에 오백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아이 돌보면서 틈틈이 했는데 지금은 월에 삼천만 원 넘게 반복 수익이 들어와요. 회사 다니다가 재택근무 시작했는데 영상 두 개 올린 걸로 매일 자동 수익이 찍히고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저희와 함께한 분들이 남긴 후기입니다. 특별한 기술도 복잡한 장비도 없었습니다. 그저 집에서 노트북 하나로 시작했을 뿐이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집에만 있으니 일에 몰입이 어렵다. 재택근무는 좋은데 생활비 걱정이 여전히 따라온다. 내 시간이 늘어난 것 같은데 막상 돈을 버는 건 그대로다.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은 많으니까 뭔가 해볼 수 있겠지 싶었지만 막상 뭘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유튜브 영상만 몇십 개를 돌려보고 블로그 글만 저장해뒀습니다. 그런데 행동으로 이어진 건 거의 없었죠. 왜일까요? 정보는 넘쳤지만 실행 가능한 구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고 검증한 게 바로 재택근무형 자동 수익 구조입니다. 핵심은 단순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영상을 자동으로 만들고 준비된 템플릿의 글자만 바꾸면 그게 바로 하나의 디지털 자산이 됩니다. 이걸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그 순간부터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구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존에 하던 업무 능력, 글쓰기, 디자인, 기획, 자료 정리 같은 것들이 모두 이 구조에 그대로 녹아듭니다. 재택근무자분들이 특히 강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죠. 처음부터 잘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 분은 영상 하나, 글 하나로 시작했는데 그 주에 바로 첫 입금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분은 육아와 병행하면서 하루 삼십 분씩만 투자했는데 세 달 만에 월 수익 육천만 원을 넘기기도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이미 수많은 사례로 증명된 구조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재택근무로 얻은 시간의 여유를 이제는 경제적 여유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루 삼십 분, 노트북 한 대면 충분합니다. 재택근무자분들이 특히 강점을 가지는 이유는 이미 집에서 자기 주도적 환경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시간을 단순히 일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에 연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구조의 핵심은 단순화입니다. 영상 제작은 에이아이가, 편집은 템플릿이, 수익 연결은 자동화된 링크가 만듭니다. 여러분은 단지 글자를 조금 바꾸고 버튼을 누르는 실행만 하면 됩니다. 혹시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 고정 댓글에 제가 실제로 사용해온 콘텐츠 수익 구조 설계도를 공유해 두었습니다. 딱 삼십 초만 보셔도 이 흐름이 머릿속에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재택근무자분들은 특히 이 구조와 잘 맞습니다. 집에서 집중할 수 있는 짧은 시간, 그 시간을 매일 삼십 분만 쓰면 한 달, 두 달 뒤에는 여러분의 노트북 안에 디지털 자산 풀이 쌓입니다. 그리고 그 자산들이 매일 자동으로 조회수를 만들고 자동으로 수익을 연결합니다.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흐름으로 경제적 자유의 기초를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택근무가 편하긴 한데 하루가 늘 똑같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 회사에 얽매이진 않지만 막상 수입은 그대로라서 불안합니다. 저도 그런 마음을 이해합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 여유는 생기지만 그 여유가 수익과 연결되지 않으면 늘 허전함이 따라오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 구조를 경험한 분들은 똑같이 집에 머물고 있음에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전엔 출근 대신 집에서 일만 했는데 지금은 영상 자산이 제 일을 대신합니다. 저는 그 시간에 가족과 함께 식사 준비를 하거나 산책을 하면서도 계좌에는 계속 입금이 찍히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시간을 통제하는 감각을 되찾는 겁니다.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노트북을 닫고 아이와 놀아주는 동안에도, 커피를 마시며 잠깐 휴식을 취하는 동안에도 어제 올린 영상이 계속 조회되고 그 조회수가 자동으로 수익으로 이어지는 모습. 이게 바로 재택근무형 자동 수익 구조가 주는 가장 큰 힘입니다. 혹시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이도 배경도 경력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따라와서 반복 수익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만약 하루 삼십 분 투자로 한 달 뒤부터 자동으로 반복되는 수익이 생긴다면 여러분은 그 시간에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일에서 해방된 삶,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혹은 미뤄뒀던 취미와 자기 개발, 이 모든 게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나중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중으로 미루면 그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은 이미 실행해서 앞서 나가버립니다. 차이는 점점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검증해온 콘텐츠 자동 수익 설계도를 기간 한정으로 공유해 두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자료가 아니라 수많은 재택근무자 분들이 따라해서 실제로 매달 반복 수익을 만들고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의 재택근무 시간을 진짜 경제적 자유로 바꿔가시길 바랍니다.